너무 뒤에 밝아서 저거 치고 내린 거예요? 근데 나 머리 묶는 게 단정해, 푸는 게 단정해요? 잘 모르시나요?
그냥 그대로 갑시다.
<laughs> 어?
아, 푸는 것도 괜찮네. 응, 응, 푸는 게 낫네.
푸는 게 나아? 풀을게요. 안녕하세요. 화성시민신문 윤미 기자입니다. 이번 주 뉴스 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좀 좋은 기사를 가지고 오려고 노력을 합니다.
네,
첫 번째 뉴스인데요. 저희가 그 화성 시의원들이 지금 벌금형을 1심 선고를 받아서 저희가 이제 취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원래 화성신문에서 이제 먼저 기사를 썼었는데, 어머 이게 뭐야 <laughs> 이러고선 취재를 해서 기사를 썼었는데, 화성 병지역구 있잖아요. 병지역구가 어딘지 아시나요?
네.
그 피디님 사는 지역이죠?
을병, 그렇죠.
병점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 이제 그 동네 인근 봉담부터 봉담 일부와 화산동 뭐 이쪽인데, 거기 그쪽 병지역구에 소속인 국민의힘 시의원 전원이 지금, 그러니까 의회에 있는 들어간 의원과 그다음에 그 전에 8대 시의원, 7대, 8대 시의원님이 지금 벌금형을 선고를 받았어요.
병점, 진안, 네네, 그렇죠. 네네. 얼마, 그,
1심에서는 지금 뭐 그 전에 이창현 의원이랑 임채덕 그때 당시 시의원이었던 그분 지금 50만 원이고, 이제 그 외에 오문석, 김미영, 명미정 시의원은 지금 80만 원 선고인데, 이게 100만 원 이하면 유지가 됩니다.
그렇죠. 문제가 안 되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검찰에서 항소도 할 수 있고 하는데, 뭐 그래서 지금 의원직이 뭐 없어진다거나 그런 거 박탈되거나 그런 건 아닌데, 뭐 무효가 되는 사안은 아니에요.
그러신, 네네.
하지만 어떤 내용 때문에 이렇게 됐는지가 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취재를 좀 해봤는데, 작년에 대선과 지선이 같이 있었죠.
네네.
대선이 3월 8일인가 있었고 지선이 6월 1일 날 있어서 어마어마하게 지역 정치판에서는 막 이슈가 많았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리고 실제로 지선에서 선거운동할 시간, 기간도 사실은 좀 부족했었고, 근데 그때 대선 때 선거운동을 했었던 그 일이 문제 제기가 돼서 뭐 활동비를 이제 돈을 보통 받잖아요.
음, 네네.
이제 그거를 이제 보통 당 운영비로 뭐 쓰라고 다시 돌려준 일부 그 사실이 이제 문제 제기가 이제 그 선관위에서 제보를 받고 이제 고발하는 사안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돼가지고 했고, 이거 외에도 지금 추가로 현직 민주당 쪽 시의원님이 18일 날 판결 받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저희가 결과가 나오면 취재를 해서 하려고 합니다.
네.
이게 제가 지금 선거 피의 사실 보호 뭐 이런 거 있어가지고 이게 정확하게 되지 않는 거는 뭐 언론이든 어디든 나가면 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세한 거는 네.
뭐 그런 사안이 좀 있었습니다. 선거 운동이 사실은 어려워요, 그죠?
<laughs> 그러게 굉장히 까다롭다고 얘기 많이 들었고 고려 그렇죠.
잘해야 되긴 하죠, 그죠? 투명하고 적법하게.
네.
전 안 해봤지만 <laughs> 뭐 응원합니다. 내년에 또 총선 있잖아요.
네.
총선이 이제 휘몰아치는 바람이 있어서 어떻게 또 진행이 될지 저희가 좀 잘 지켜보겠습니다. 두 번째 기사인데요. 화성시에서 버스 정책 토론회를 개최했어요.
네.
사실 화성시는 전국에서도 굉장히 큰 규모의 공영버스를 하고 있고 운영을 하고 있고, 이건 전국 사실 탑이거든요.
네, 네.
그리고 무상교통을 좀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근데 사실은 다 전임 시장님, 허철모 시장님 때 민선 7기 때 이미 이렇게 세팅해놨던 거예요.
저희 시장님, 예, 예. 네.
주요 공약 사업으로 이제 이렇게 해놨었는데, 이제 버스 정책 토론회라는 거는 지금 정명근 시장님이 이거를 잘 좀 들여다봐서 불필요한 게 없는지를 좀 보겠다라는 의도로 저는 사실은 그렇게 봤거든요.
네, 네.
피디는 어떻게 보셨어요?
저도 일단 뭐 새롭게 전체적으로 점검한다라는 개념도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앞으로 가야 될 방향에 대한 걸 좀 논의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시발이 됐다라고 일단 봐요.
네네네.
예, 시장님이 얘기하실 때는 일단 이번 한 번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이건 앞으로 이어나갈 거다라고 얘기도 했으면서도 아쉬웠던 부분들은 여기 저희 제목에도 달았지만 지금 시민분들과 소통하는 그런 것들이 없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는 시장님도 아, 시민 대표라든지 이게 없는 부분들이 있다. 그거에 대해서는 스스로 이렇게 확인도 해주시고 그랬었어요.
그 전에 사실은 이게 시정 설명회, 순회 시정 설명회 했었잖아요.
네. 네.
시민 정책 뭐였지? 현안 토론회였나? 거기에서 하도 대중교통에 대한 민원이나 이런 게 아주 많았었잖아요.
네네.
그때 시장님이 그러면 이 사안은 우리 토론회나 이런 공론화를 붙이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저는 사실 정책 토론회가 그런 개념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고, 보니까 사실 이 자리에서 패널로, 좌장 빼고 패널로 온 전문가는 한 명이에요.
네. 네네.
전문가 한 명에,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유관기관 관계자라게 해서 사실은 이거는 전문가 토론회라고 보기도 좀 어려운 그런 토론회였고, 제가 보니까 행정, 도시공사와 버스 혁신과와 행정이 사실 주를 다 이뤘었고, 그리고 의회 의원들도 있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전에 우리가 진행해왔던 이런 정책의 예산이나 이런 것이 근거가 있는지 그런 걸 사실 다시 한번 검토해봐라 이런 주문이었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실제로 시장님 워딩도 그랬었거든요.
네.
저는 중간쯤에 시장님이 질문했던 그 발언이 좀 중요하게 다가왔었는데, 예를 들면 무상교통에 대한 근거나 설문조사 자료가 있느냐라고 물어봤잖아요.
네. 네네.
왜냐면 이게 돈이 한두 푼 드는 게 아니고 지금 올해 잡힌 것만 얼마였죠?
음.
90억. 90억이고 앞으로 인구수는 늘 거라고 예상이 되면 100억 이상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계속.
이거 사실 7기 때 공약할 때도 의원들에서 의회에서도 엄청 반대했던, 반대가 아니고 논의가 막 논쟁이 컸었던 사업이라서, 그러니까 예산이 많이 들어가는 사업이기 때문에 이것을 좀 세밀하게 들여다볼 필요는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네네. 논쟁이 컸었죠.
근데 공론 작업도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네네. 그래서 이 시작으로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앞으로 지켜봐야 될 거라고 보여지고, 이 전문가의 의견을 제가 들으면서 생각한 건데, 전문가 한 분의 의견은 전체적으로 이게 화성시가 무상교통의 어떤 지표 뭐 내지 이런 걸 선두주자다 보니까 주의 깊게 보는 것들이 많다.
선두주자인 거예요. 선두주자라서
전 세계적으로도 좀 관심 있게 보는 부분이 있다.
그런 흐름이죠. 예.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영화로 된 노선을 다시 반납한다라는 건 약간 역사의 흐름을 거꾸로 가는 거다라는 워딩도 했었는데, 이거 관심 있는 분들은 저 유튜브에 다 올라와 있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좀 이렇게 스킵해서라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기사를 통해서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기사인데요. 세 번째 기사는 저희가 지금 쓰레기 소각장 관련된 기사입니다.
네네.
이제 이쪽 노진 1, 2에서 저희 신문 쪽에 이런 제안을 하셨어요.
네네.
우리가 왜 기피시설을 유치하는지에 대한 그 지역의 이야기를 좀 담아달라. 그건 되게 중요한 거죠.
네네.
그죠? 모든 지역에서 내 집 앞은 안 돼. 이런 님비시설이나 이렇게 님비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왜 여기에서는 우리는 왜 기피를 했는지를 니네 신문이 플랫폼이 돼서 그 세계 지역 신청을 다 다뤄줬으면 좋지 않냐라는 의견을 주셔서 그거는 저희 시민신문이 해야 할 일이라고 저도 생각을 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노진 1, 2 유치위원회의 위원장님을 만나서 실제로 그 장안면 노진 1, 2 장안뜰을 비롯해서 이제 다 같이 둘러보고, 그리고 그 소각장 유치를 하려고 하는 지역 앞에 가서 이제 뭐 이런 인터뷰를 좀 했습니다.
네.
이분은 지역의 환경에 대해서 굉장히 이쪽 토박이기도 하시고, 그래서 환경 문제를 되게 심각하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그런데 그것이 행정에서 뭐 우리 주민들의 요구를 다 받아들이는 건 어려우니, 예를 들면 우리가 소각장을 유치를 하면 거기에서 받는 인센티브나 어떤 주민 지원 기금을 공적인 공공으로 쓰고 싶다.
그러고 싶어서 지금 우리가 유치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아이디어나 이런 좋은 아이디어 같은 거를 되게 많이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디가 신청이 되든 이런 조금 시간이 걸릴지라도 우리가 이렇게 공론장, 공공에서 이걸 어떻게 좀 다뤄야 할까 그런 논의가 좀 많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뭐 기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 기사로 넘어가면은 전국 교육 교직원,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오산 화성지회 전교조라고 하죠.
네. 네, 네.
전교조에서 오산 화성 오산 교육지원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오랜만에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 때문에 기자회견을 할까 하고 이제 저희가 직접 갔었는데 교육부에서 교육 정원을 이제 계속 감소하는 추세인 거예요. 그런데 화성시 같은 경우는 인구가 계속 증가하잖아요. 근데 전국적으로는 좀 아이들이 준다고 해도 그러니까 이게 사실 경기도에서는 현실에 너무 안 맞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교육 정원을 확보하고 이렇게 탄력적으로 운영을 해야 하고 교사를 줄인다라는 것은 교육의 질을 담보할 수 없다.
네, 네.
뭐 이런 주장이어서 이제 릴레이 기자회견을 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전교조에서 설문조사도 했어요.
네.
설문조사도 하고 이제 실태 파악을 했었는데 과밀 상태가 경기 지역 중학교 중에 4곳 중에 3곳이 과밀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사실 경기도는 아이들이 많은 편이니까 그래서 지금 교사 정원을 좀 확보 늘려야 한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고, 그리고 발언자 중에 특수교사, 초등 특수교사, 특수학교 교사님도 나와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특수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은 더 많은 선생님의 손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한 반에 사실 2명의 교사가 정원이 돼도 힘든데 만약에 이런 교사 정원이 줄게 되면 더 어려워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유튜브 쪽으로 좀 넘어가면 유튜브가 저희가 지금 여러 컨텐츠도 좀 많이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 구독자 수도 1,200명이 넘었네요.
네. 꾸준히 예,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모내기 철이잖아요. 그래서 시장님이 모내기 여기 장안면 쪽에 갔죠.
아, 네.
그래서 모내기도 하시고, 가족사랑축제? 주말에 엄청 큰 축제도 있었고, 그다음에 세계의 소리, 하나의 소리. 이게 다문화 축제인가요?
네. 그렇죠. 그 세계문화축제라고 해서 다문화 그다음 외국인 센터 다 모여서 같이 한 축제죠.
예, 예. 네, 그리고 세계 철새의 날 기념 화성 습지도 하고 여러 가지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올라온 콘텐츠가 많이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 좀 소개 좀 하나 인상 깊었던 행사가 있으셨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일단 있었던 사안들 중에 봉담 2-1 초등학교 신설에 대해서 그 집회 소식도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갔던 지난주 금요일이었거든요. 그래서 가서 그 소식을 나중에 듣고 보니 그 회의가 있었는데 회의에서 일단 결정이 나서 거의 이제 확정이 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네네.
그래서 2-1초가 신설되는 것이 이제 소규모로 하는 것을 일단 확정됐다라는 결론을 얘기를 들었거든요.
집회 끝에 그렇게 확정을 받았다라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예, 예. 이날 그 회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그 소식도 한번 저희가 알려드리고 싶고, 네.
5월 12일 날 초등학교 이 2-1 초등학교가 그 봉담 2지구 신설 거기 쪽인가요?
그렇죠. 그래서 계획에는 계속 잡혀 있었는데 이게 부모님들 그리고 학부형들이 다 이제 돌아가면서 나오시고 하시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삭이신 산모인 <laughs> 어머님부터 시작해서 이제 갓난아이를 안고 이제 오신 어머니까지.
네. 이게 맞아요.
네네.
신도시가 이제 아파트가 들어갈 때 기반 시설이 같이 딱 세팅이 돼가지고 쫙 오픈하면 좋은데 행정의 시스템이라는 게 시간 속도가 맞추기가 좀 어렵죠.
네네. 그렇죠. 네네. 그 부분 때문에 어쨌든 이번에 큰 변화가 좀 생겼다.
저도.
어쨌든 이분들은 요구한 사안들이 이제 조만간 이제 이루어질 걸로 보입니다.
네.
그게 있고, 그리고 모내기 시연회, 좋았었어요.
네.
재밌었고 <laughs> 생각보다가 볼거리가 많았어요.
좋았다라는 거는 어떤 게 좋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정명근 시장님 가셨네요.
시장님 오신 것도 그렇지만 이렇게 모내기를 직접 제가 이제 볼 수 있었다는 거, 그리고 직접 해볼 기회는 없었죠.
시의원도 있고. 안 해보셨어요, 모내기? 그래요? 전 해봤는데.
네네. 아, 그러시군요.
<laughs> 진짜 힘들어요.
네, 요즘은 다 기계로 이제 하게 되죠.
이거 지금 기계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전에 이거 실제로 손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하는 거를 <laughs> 제가 한번 해봤었거든요.
예, 예, 예.
그 한 오전에 2시간 했다고 여기가 다 타고 이 근육이 쓰는 게 우리가 일상생활이든 운동에서 쓰지 않는 근육을 쓰더라고요.
허리가, 예, 예. 안 쓰는 근육이, 예,
그래서 뭐야, <laughs> 엄청 몸이 아파서 그 농부 밭 논주인님한테 혼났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예,
2시간 겨우 했다고.
네.
자, 그런 게 있었고, 예.
그래서 모내기. 근데 이거는 기계로 하는 걸 그냥 보신 건가 보죠?
네, 근데 좀 독특한 게 뭐 요즘은 GPS 이런 게 그냥 위성 항법 장치까지 거의 있어서 손을 대지 않고 자동으로 물을 내기도 하고,
이분 그분이시구나. 이분이 누구시죠? 이분
이분은 그 이 기계 제공해 주신 사장님이시고, 네.
아니 여기 이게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희가 이제 새로운 칼럼을 이제 기획을 해서 시작하는 부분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노작 홍사용 문학관이랑 공동 기획을 해서 좀 진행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자, 네.
화성의 독립서점들이 요즘에 좀 많이 생기고 있어요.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서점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독립서점에서 취급하고 있는 책들은 이런 대형 서점의 메이저 출판사에서 나오는 책들이랑 좀 다른 결의 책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정해진 거는 세 곳의 독립서점에서 책 소개 등 이런 칼럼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좀 기대 많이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뉴스 읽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한 가지 꼭 언급했으면 싶은 게 있는데.
아, 맞다. 맞아요. 하나 기사가 더 있었죠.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이거 엄청 큰 빅 뉴스인데 맞습니다. 깜빡했네요. 저희가 도민체전에서 화성시가 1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경사입니까?
네, 네.
와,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저희가 직접 현장에 가보진 못했지만 심지어 개최도시인 성남시와 기존에 1위, 부동의 1위를 했던 수원시를 저희가 제쳤다라는 게 믿겨지지가 않네요.
수원. 네네. 네네.
<laughs>
아, 대단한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다.
화성시가 축구, 배구, 사격 다수 종목에서 우승을 해가지고 막판 뒤집기로 종합 우승이 된 것 같더라고요.
네.
와, 너무 기쁩니다.
자, 그러면 박수로 마무리하면서 화성시, 화성시 화이팅!
네, 다음에 화이팅! 다음에 인터뷰 한번 해요.
네.
<laughs>
<laughs>
아, 이거.